지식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여기서 지식없는 소원은 지식을 쫓지 않고 충동적으로 추구하는 욕망이나 사람을 말한다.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고려하지 않고 눈앞의 욕망을 쫓아 충동적으로 행동한다. 그는 의인을 상주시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부와 명예를 위해서 진실을 포기하고 불의와 타협하는 선하지 못한 행동을 해서 결국 후회와 실패로 끝맺음을 하게 된다. 또한 여기에서 말하는 발이 급한 사람은 신중하지 못하고 조급하게 판단하고 성급하게 처신하는 것을 말한다. 지혜자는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신중하게 결정하지만 미련한 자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나님, 우리는 미련한 자 이야기를 들으면 자기 방어 기제가 발동해서 나는 아니고 주위에 실수 많이 하고 고집불통인 어떤 사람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이 말씀이 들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말씀하셨음을 깨닫고 내가 성급하고 미련하게 기도하지 않고 일을 처리한 일이 없는지 나를 깊이 성찰하고 그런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하나도 숨기지 않고 내려놓고 나의 미련함을 벗기는 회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